난 드림웨이브의 꿈꿈꿈 꿈이에요. 오늘은 우리에게 어떤 질문을 주는지 함께 살펴볼까요? 다 함께 welcome come! 친구들아, 와, 나 정말 기분 좋은 일이 있었어. 글쎄, 내가 방에서 이렇게 색종이로 딱지를 접고 있었거든. 그런데 엄마가 꿈이야 하고 부르는 거야. 그래서 네 하고 엄마에게 갔더니 아무 일도 아니래. 다시 방으로 와서 딱지를 접었지. 그런데 또 엄마가 꿈이야 하고 부르지 뭐야. 나는 또 나갔어. 그런데 이번에도 또 엄마가 아무 일도 아니래. 점점 기분이 안 좋아지더라고. 다시 딱지를 이어서 접고 있는데 엄마가 또 나를 부르는 거야. 와, 엄마가 대체 왜 이러실까? 이해가 되지 않았어. 그리고 너무 귀찮아서 나가고 싶지 않았지. 그렇지만 나는 네 하고 엄마한테로 갔어. 그랬더니 엄마가 순종을 잘한다며 날 아주 아주 칭찬해 주셨어. 친구야, 모세에게도 이런 일이 있었대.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이해되지 않는 일, 하기 싫은 일, 하기 어려운 일을 하라고 하신 거야. 모세는 과연 어떻게 했을까? 하나님은 모세가 하나님의 말을 잘 듣고 그대로 하는 순종을 바라셨을 텐데 말이야. 질문 나와라. Welcome come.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어떤 기분일까요? 곰곰이 생각해보고 대답해주세요. 친구야, 하나님은 순종을 어려워하는 모세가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. 오늘 웰컴 질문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자. 그럼 꿈이는 다음 주에 재미있는 웰컴과 찾아올게. 다음 주에 만나요. Welcome come!